네, 안녕하세요. 소설가 김영하입니다. 어, 맨 오브 라만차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이 원작과 이 뮤지컬 사이에 어떤 점이 창조적으로 계승하고 또 어떤 점은 다른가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돈키호테는 자기를 기사라고 선언하는 인물이에요. 기사다, 나는 방랑기사다 이렇게 선언하는 인물이죠. 환상, 꿈 이런 것들을 더 리얼하게 생각한 인물이에요. 어, 너는 그냥 시골의 노인이야, 너는 미쳤어 이렇게 얘기를 해도 다른 사람이 자기를 규정하는 걸 믿지 않고 어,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방랑기사야 라고 믿는 그런 인물입니다. 자기의 믿음에 따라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오직 나에게 주어진 길을 따를 뿐.
이 사람이 모험을 떠나면서 어, 표준으로 삼은 어떤 행동들은 모두 자기가 탐독했던 기사도 소설에서 나온 인물입니다. 그래서 돈키호테의 중요한 현대적 특성이 여기서 나타나는데, 자기가 본 책이라던가를 현실이라고 착각하는 인물인데 우리 현대인들에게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소설이나 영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배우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착각하면서 살거든요. 그런 현대인의 어떤 원형이랄까 이런 것이 바로 세르반테스가 창조한 돈키호테라는 인물입니다. 그냥 그렇게 빠져들어서 읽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책을 통해서 배운 정의와 어떤 진리 이런 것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기가 직접 행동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이런 인물들을 문학사에서 찾아보면 돈키호테 이전에는 전혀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이게 이 소설의 현대성, 특히 인물의 측면에서 가장 놀라운 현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는 소설의 형식 면에서도 굉장히 현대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야기가 있고 그 이야기 안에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현실의 사람들이 갑자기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보고 있는 영화 같은 것에 비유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쭉 진행되다가 갑자기 주인공이 카메라를 보고 막 얘기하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영화 잘 보고 계신가요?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갑자기 영화 바깥으로 나오기도 하고, 또는 영화 속에 영화가 있기도 하잖아요. 이 돈키호테 세르반테스는 형식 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자인 세르반테스가 나타나서 이 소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말이죠.
자, 지금부터 제가 어떤 한 인물을 연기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상의 또는 구성상의 파격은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뮤지컬을 보러 가면 처음에는 웬 지하 감옥이지? 그리고 왜 세르반테스 작가가 직접 나오지? 아주 파격적인 각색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돈키호테라는 소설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구성 원리를 무대에 맞게 이제 변형한 것이죠. 돈키호테라는 소설의 원작을 그대로 옮긴 것은 아니지만 이 소설의 구성 원리랄까요? 굉장히 자유롭고 형식 파괴적인 면들을 또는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그 소설의 원리 같은 것들을 극에 넣었죠. 그래서 이 뮤지컬을 보시면 처음에는 지하 감옥에 갇힌 세르반테스라는 인물을 우리가 따라가면서 보게 되지만 그 인물이 곧 다른 역할을 연기하게 되고 그 인물이 또 돈키호테를 연기하게 됩니다. 거기에 나오는 다른 죄수들도 처음에는 평범한 죄수들이었지만 배역을 부여받고 서서히 그 배역에 빠져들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을 연기하게 됩니다. 돈키호테라는 소설에서도 보면 인물들은 처음에는 평범한 주막집 주인이었고 그냥 평범한 어떤 그냥 여성이었지만 어, 어느새 돈키호테가 자꾸 자기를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부르니까 자기들도 모르게 처음엔 장난으로 연기를 시작하게 되지만 점점 더 그런 것에 빠져들게 되거든요.
하늘에서 내린 여인 둘시네야.
그래서 형식 면에서 이 돈키호테라는 소설이 갖고 있었던 이런 파격성, 현대성 이런 것들이 뮤지컬에서는 또 뮤지컬에 맞는 그런 어, 방식으로 좀 재해석되었다. 이런 점도 관객으로서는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부분입니다. 불가능한 꿈을 꾸는 존재, 드디어 임파서블 드림으로.